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. 어, 오늘은 암 환자분들이 실제로 뭐, 어, 진단을 받거나 치료에, 처음 치료에 실패를 해서 재발을 하거나 하여튼 이 보완 대체요법, 보완 대체의학을 어, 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실제로 어, 지금 어, 의학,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의학 정보가 많이 넘쳐납니다. 그래서 참 당혹스러울 때가 참 많이 있는데, 우리 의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환자분들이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 이제 이 대체의학, 대체요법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오해가 있습니다. 첫째는 대체니까, 아, 현대의학의 이 한계를 뛰어넘는 정말 해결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우수한 의학이구나 하는 그런 어, 느낌을 받습니다. 그렇지만 아닙니다. 대개 보면 대체의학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사실은 의학적인 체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세계적으로 이 산재해 있는 정통의술이나 그런 이론들을 마땅하게 분류할 곳이 없어서 대체의학이라는 범주를 만들어서 그 안에 포함된 것일 뿐이지, 이 의술, 이론의 상호 관계가 정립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의학적인 체계화된 것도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표시는 대체의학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의학적인 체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, 또 해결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대체의학이라는 이 이름 밑에 비윤리적인 상술에 오염된 대체의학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어떤 특정 치료가 만병통치라는 그런 환상을 심어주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고, 때에 따라서는 나 아니면 그 못 고친다, 꼭 내라야만 한다는 식의 호언장담을 하는 경우는 상당히 경계를 해야만 합니다.
또 하나는 이 대체의학을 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정통의학을 경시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이 실제로 정통 대체의학을 조금 깊이 접하면 정통의학을 경시하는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. 불가능하던 질병을 대체요법으로 극복했다, 뭐 이렇게 해서 좋아졌다, 이렇게 나았다 하는 그런 일회성 보고를 보면 아, 나도 그렇게 나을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아, 전통의학 항암제 쓰면 독이고 그걸 접하면 내 몸이 다 망가진다, 이런 착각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를 보이는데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결국은 현대의학적인 암치료가 우리의 요구에 부응을 못하는 건 사실입니다. 특히 진행암의 경우에 환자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지만 현존하는 암치료법 중에서 가장 체계적이고 객관적이고 여러 사람들이 반복을 해서 똑같은 결과를 얻는 근거가 있는 치료라는 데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가장 객관적이고 효과적인 치료를 팽개치는 게 아니라 치료의 중심에 두고 취약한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보충할 거냐 하는 생각을 하여야만 됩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가 투병하는 지혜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. 현대의학을 경시해서는 안 됩니다. 취약한 부분을 잘 보강하는 지혜를 가지십시오.